이곳은 이스탄불 신시가지 탁심 광장입니다. 이스탄불에는 길거리에서 자주 만나는 리어카 가게입니다. 옥수수를 굽거나 삶아서 구운 밤과 함께 팝니다. 구운 옥수수는 참 맛있었지만 너무 태워서 삶은 걸로 선택했습니다. 옥수수는 보통 우리 돈으로 천오백 원, 밤알 여덟 개 정도에 삼천 원 했습니다. 터키 환율이 싸서 가격은 어제 오늘 수시로 변합니다. 탁심 광장에서 이스티클랄 거리로 들어왔습니다. 이스티클랄 거리는 서구적인 세련됨을 갖추고 있는 번화가이며 우리나라 명동 거리와 비슷한 쇼핑의 명소입니다. 많은 여행객이 몰려와 인파에 밀려다니는 곳이기도 합니다. 종교적인 의식으로 추는 춤입니다. 무용수가 신과의 영적인 교감으로 황홀경을 느낀답니다. 춤이 시작되면 삼천사십 분간 한자리에서 점점 회전의 속도를 붙여돕니다. 보고 있으면 도는 속도에 따라 같이 몰아지경이 되는 듯 했습니다. 광장에서 이스티클랄 거리를 쭉 걸어가면 갈라타 탑이 나옵니다. 신시가지 명소로 오백이십팔 년에 이스탄불의 항구를 지키기 위해 등대로 지어진 탑입니다. 십일 층 전망대는 보스포러스 해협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입니다. 전망대에서 휴식을 취하고 느긋하게 구시가지와 해협을 조망하고 내려왔습니다. 탁심과 구시가지는 아시아 지역보다 물가가 비쌉니다. 여기가 매표소입니다. 우리는 한국 돈으로 만 원 정도 냈습니다. 입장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줄을 이어 한 시간 넘게 기다렸습니다. 갈라타 탑에서 내리막길로 십오 분쯤 내려가면 갈라타 다리가 나옵니다. 갈라타 다리는 구시가지와 신시가지를 잇는 다리입니다. 다리 밑에는 보스포러스 해협이 흐르고 있습니다. 갈라타 탑에서 돌아가면 있는 맛집 소금 뿌리는 미슐랭의 포스트네요. 이스티클랄 거리에서 에이티엠 사용 시 헐크뱅크 에이티엠 사용 주의해주세요. 이스티클랄 거리 중간쯤에 스타벅스 근처 은행에서 에이티엠으로 삼천 리라 인출되었다고 통장엔 기록되었는데 돈이 나오지 않아 하루를 망쳤습니다. 이런 상황에 회화는 잘 안되지 거두절미하고 힘든 경험 끝에 또 여행 팁 하나를 알게 되었습니다. 현지 은행에서 우리가 직접 해결하려고 힘들게 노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사건 즉시 카드사에 은행 정보와 함께 신고하면 됩니다.
우리는 하나 비바 카드였습니다. 신고하면서 우리는 씨씨티비를 봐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신고하고 두 달 후쯤 돈이 비바 카드에서 입금되었습니다. 비바 카드사의 서비스를 칭찬합니다. 갈라타 다리로 내려가는 길에는 쇼핑의 천국입니다. 없는 게 없고 가격도 우리나라보다 저렴합니다. 이스탄불은 바다를 중심으로 구시가지와 신시가지에 관광명소가 몰려 있습니다. 신시가지의 명소는 돌마바흐체 궁전, 이스티클랄, 갈라타 탑, 탁심광장, 루멜리 히사르 등이 있습니다. 터키가 튀르키예로 국가명을 바꿨는데 아직도 튀르키예보다 터키라는 말이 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다네요. 저도 아직은 튀르키예보다 터키라는 말이 더 익숙합니다.
저도 아직은 튀르키예보다 터키라는 말이 다.
더 익숙합니다. 이스티클랄 거리에는 빨간색 트램이 양쪽 끝을 오가며 이국적인 정취를 자아냅니다. 구시가지로 통하는 갈라타 다리에 다다랐습니다. 갈라타 다리에는 낚시꾼들이 몰려있는 풍경도 구경거리입니다. 오전에 일터에서 일하고 오후에는 낚시로 투잡을 가진 낚시꾼들입니다. 경제가 좋지 않을 때 낚시꾼들이 더 많이 몰린답니다. 낚인 고기들이 여기저기에서 펄떡입니다. 생동감이 넘치는 갈라타 다리의 풍경에서 에너지를 얻습니다.
갈라.
갈라타 다리의 아래에는 해산물을 파는 레스토랑들이 즐비합니다. 다리 위에 낚시대에 고기가 매달려 올라가는 풍경을 다리 아래에서 보는 재미도 남달랐습니다. 음식이 비싸지만 풍경에 취해 많은 사람들이 음식을 즐기고 있습니다. 갈라타 다리 주변에 고등어 굽는 냄새가 진동합니다. 고등어 케밥도 한번 드셔보세요. 비린 맛이 없이 맛있습니다. 아야소피아에 왔습니다. 입장료는 우리가 갔을 때는 무료였습니다. 줄을 서서 기다리다 들어가면 히잡을 빌려 히잡을 쓰고 입장해야 합니다.
줍니다.
아야소피아는 이스탄불을 상징하는 건물 중 하나로 비잔틴 건축의 대표로 성소피아 성당입니다. 본당에 들어서면 어마어마한 규모에 압도됩니다. 높이 오십오 미터의 돔은 전 세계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힐 정도랍니다.
이슬람 교인들의 기도하는 모습은 진심이 묻어났습니다. 모스크에는 사제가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철저하게 우상 숭배를 배격하고 규칙을 개인 스스로 지키며 실천하는 이슬람교랍니다. 독특하고 화려한 전등이 특이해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아야소피아 앞에 분수가 있는 공원은 아야소피아의 아름다운 외관을 조망하며 휴식을 취하기 좋은 곳입니다. 아야소피아를 배경으로 사진을 남기기에 좋은 장소입니다. 아야소피아에서 나와 트램이 다니는 길로 십 분쯤 내려가면 귀란의 공원이 나옵니다. 걸한의 공원 가다 보면 큰 납작 만두같이 만듭니다. 터키 사람들이 주로 애정하는 음식인지 곳곳에서 만드는 과정을 공개합니다. 만드는 과정을 보면 어떤 맛인지 궁금해집니다. 걸한의 공원 입구에 왔습니다. 원래는 톱카프 궁전의 정원이었답니다. 걸한의 공원은 이스탄불의 주요 관광지와 도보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커다란 나무 사이사이의 잔디 위에는 여행객과 현지인들이 돗자리 깔고 드러누운 풍경은 그지없이 평화스러워 보입니다. 걸한의 공원 옆에 있는 톱카프 궁전 매표소입니다. 터키에서는 뮤지엄 패스를 구입하면 톱카프 궁전을 비롯한 이백 개 이상의 박물관에 오 일 동안 입장할 수 있습니다.
톱카프 궁전의 정원입니다.
이스탄불 뮤지엄 패스 비용은 패스 유형과 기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성인, 어린이, 가족 티켓, 다양한 옵션을 매표소에 가면 안내가 잘 되어 있습니다. 패스가 있을 때는 긴 줄을 서지 않아도 됩니다. 줄을 서지 않고 입구로 가서 패스를 보여주면 입장할 수 있습니다. 패스의 가장 큰 장점은 비용이 절감되는 것과 줄 서는 시간을 없애고 일정을 소화하는 데 편리합니다. 패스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코스를 성향에 맞추어 선택하시면 도움될 것입니다. 톱카프 궁전은 세계 최강 대국으로 명성을 떨쳤던 오스만 제국의 술탄이 거주했던 궁전입니다.
궁전 안에는 네 개의 정원이 있으며 제일 정원은 개방 공간, 제이 정원은 국가 행사를 치르던 공간, 제삼 정원은 술탄의 알현실, 제사 정원은 술탄과 가족의 개인 공간이 있습니다. 전성기에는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거주했다고 하니 작은 도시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꼭 먹어보라는 고등어 케밥을 먹기 위해 슈퍼마리오 에미니에 왔습니다. 한국인들에게 맛집으로 알려지면서 새 단장을 했네요. 기분 좋게 자리에 앉아 메뉴를 보고 있는데 그때부터 기분이 가라앉기 시작. 서빙하는 젊은 친구는 계속 본인이 원하는 걸 주문하길 종용. 주문이 끝난 후 다시 와서 이 차 메뉴 소개를 하며 주문을 종용. 마지막 계산서에 이십 퍼센트의 서비스 팁을. 호구된 이 기분. 보스포루스 해협 투어를 할 수 있는 공립 매표소입니다. 해협 투어는 대중교통인 바푸르 페리를 이용하면 싸게 탈 수 있습니다. 개인이 운영하는 크루즈가 선착장에서 호객하고 비쌉니다. 공립 페리를 타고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보스포루스 해협 주변을 구경하는 관광입니다. 매표소는 에미네니 지역에서 갈라타 다리를 중심으로 바라보고 다리 왼쪽 편에 있습니다. 해협 투어 공립 페리 가격은 우리가 탔을 때는 칠십오 리라 오천칠백칠십오 원이었습니다. 아시아와 유럽 대륙의 경계선인 보스포루스 해협 주변에는 돌마바르체 궁전과 술탄 왕궁, 오스만 제국 귀족들의 별장, 카라콰이 마을, 카바타시 마을, 베식타시 마을, 보스포루스 대교, 베일레르베이 궁전 등 아름다운 풍경과 아시아와 유럽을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배 안에는 차와 간식을 주문받아 서빙해줍니다. 아시아와 유럽의 경계에 자리한 터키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두 대륙에 걸쳐 있는 도시로 예로부터 유럽과 아시아의 가교 역할을 해왔습니다. 큰 크루즈 배가 정착했네요. 이 해협은 흑해와 지중해를 잇는 길목으로 오래전부터 수많은 상인과 탐험가들이 이 길을 통해 다양한 문화를 교류해왔습니다. 보스포루스 해협은 지리적인 위치 때문에 특별하게 만드는 여행 장소로 꼽습니다. 공항에서 이스탄불로 들어가는 방법 안내할게요. 공항 버스는 하바이스트라고 부릅니다. 공항에서 수화물을 찾은 다음 로비에서 청사 아래층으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면 노선별로 버스가 있습니다. 구시가지로 가면 이스트 이십을 타고 신시가지 목적지라면 탁심행 이스트 십구를 탑니다.
요금은 현금과 신용카드, 이스탄불 카르트 사용이 가능해서 편리합니다. 이스탄불 교통카드를 카르트라고 부릅니다. 카르트는 공항에서부터 구입하여 사용하시길 추천합니다. 이스탄불은 대중교통이 다양해서 편리하게 사용하기 좋습니다. 아시아와 유럽을 오가는 페리도 대중교통입니다. 공항버스를 타고 최종 정차하는 곳에서 모두 내릴 때 내리면 됩니다. 여행을 마치고 공항으로 돌아갈 때도 내렸던 곳에서 타시면 됩니다. 노을이 눈부시게 멋지네요. 공항버스에서 내려서 배차 시간표를 찍어 두시면 떠나실 때 편리할 것입니다. 시내 도로에 자리하고 있는 이것은 수로랍니다. 술탄 시대에 세워진 수로가 참 웅장하고 아름다운 구조물입니다. 이스탄불은 구릉지대가 많아 걸어 다니면 숨이 찹니다. 걸어야 멋진 골목들을 만날 수 있어 걷는 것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교통카드 구입처는 공항, 메트로 또는 트램역 주변의 노란색 자판기가 쉽게 눈에 띕니다. 구입 방법은 지폐를 투입하면 카드 보증금을 뺀 금액이 충전되어 나옵니다. 본인이 머무는 일정을 생각하여 끊으시고 부족하면 재충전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살아 숨쉬는 삶의 터전을 두 발로 구석구석 누비며 사람과 역사의 현장을 느껴보는 것이 이스탄불을 진정으로 이해하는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들어가 앉아 쉬고 싶은 공간들이 참 많았습니다. 이스탄불 구시가지는 전체가 관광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구시가지는 도보로 관광지를 둘러볼 수가 있습니다. 술탄 아흐메트 모스크, 아야소피아, 톱카피 궁전, 예레바탄 지하 궁전, 그랜드 바자르, 고고학 박물관, 그 외에도 많습니다. 일정과 성향에 따라 선택하여 관광하세요. 아시아 쪽으로 가기 위해 이십 분마다 있는 배를 기다립니다. 배는 대중교통 요금으로 탈 수 있어서 보스포루스 해협의 바람을 쐬고 싶을 때는 재미 삼아 왔다 갔다 했습니다. 아시아 지역은 베이러베이 궁전, 이스탄불 전체 풍경을 조망할 수 있는 참루자 언덕, 바다 위에 떠있는 처녀의 탑이 주요 볼거리입니다.
아시아 쪽 선착장은 카드쿄이, 우스퀴다르, 카드콰이 선착장이 세 군데 있습니다. 아시아 지역의 처녀의 탑은 위스키다르 선착장에서 십 분, 보스포루스 해안선을 따라 산책로를 걷다 보면 멀리 탑의 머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페리를 타고 보스포루스 해협에서 구시가지와 신시가지, 아시아를 한눈에 야경을 볼 수 있는 멋진 장소입니다. 그랜드 바자르는 구시가지에 위치한 터키 최대의 재래시장입니다. 출입구만 스무 개가 넘고 상점은 오천 개를 갖추고 있는 명실상부한 터키 최대 시장입니다. 터키 사람들은 결혼할 때 신랑이 신부에게 금팔찌를 부에 따라 무게가 다르게 선물하기 때문에 금 가게에는 팔찌가 대다수였습니다. 없는 게 없는 정말 대단한 쇼핑 천국입니다. 시장에 한번 들어가면 같은 출입구로 나오기란 거의 불가능합니다. 아시아에 위치한 술탄의 여름 별궁 베일레르베이 궁전입니다. 이 궁전은 이스탄불에 있는 여러 궁전들 중에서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궁전의 정원도 매우 아름답고 궁전 내부 카페에서 판매하는 음식도 맛있습니다. 터키의 상술을 엿볼 수 있는 몇 가지 풀어볼까요? 시미트 빵 구멍 있는 둥근 깨빵 길거리에서 파는데 유리박스에 가장 큰 것이 보이게 진열하고 주문하면 뒤에 있는 작은 것을 줍니다. 히읗히읗. 대체로 진열해 보여주는 것보다 손에 받는 것은 작아요. 과일도 앞에 보이는 부분은 크고 싱싱한데 상인이 봉지에 담아 저울에 달아받아 보면 그렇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뷔페식 식당에도 밖에 보이는 유리에는 아주 큰 닭다리를 진열하고 접시에 담아주는 것은 작아요. 우리가 느낀 터키인은 길거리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구십오 퍼센트가 친절하고 순수합니다. 그러나 상인들은 상술이 뛰어나 친절한 것 같은데 속이는 경우가 사십오 퍼센트쯤으로 개인적 생각입니다.
상인들도 지나가는 사람들에게는 친절합니다. 술탄의 여름 별궁답게 보스포루스 대교 바로 아래에 있어 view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바다를 향하는 왕이 드나드는 문이 너무 아름다워 인생샷을 남겼습니다. 해협 옆 테라스를 만들어 산책하기에 좋은 곳입니다. 밖에 나가면 해협이 넘실대는 바다와 접해 있습니다. 이 길을 걸을 때의 기분은 전달할 수가 없네요. 바다를 바라보며 벅차오르는 기쁨을 느꼈습니다. 지나가다 공원이 있어 들어왔습니다. 산책로와 휴식 공간, 피크닉 공간이 잘 마련된 쾌적한 공원이었습니다. 숙소는 될 수 있는 한 일 박 뒤 깨끗하고 친절해서 마음에 들 때 재계약을 하시길 추천합니다. 터키는 삼성급이라도 깨끗하지 않는 호텔이 많습니다. 금, 토일은 숙소를 옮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주말에는 숙소가 엄청 오르고 방이 없습니다. 물가가 싸서 유럽과 이슬람인들이 주말 여행으로 밀려옵니다. 여기는 참르자 타워가 있는 공원입니다. 타워 전망대는 아시아와 유럽을 다 조망할 수 있는 높은 곳입니다. 우리는 시민들에게 사랑받는 참르자 언덕의 view를 보러 찾아갑니다. 아시아는 물가가 유럽 쪽보다 쌉니다. 우리는 십오 일을 이스탄불에 머물며 숙소를 네 번 옮겼습니다. 그중 한 번은 삼성급을 예약하고 밤 여덟 시에 찾아갔더니 호텔방이 아닌 어느 골목으로 약 오 분 거리 데리고 가더니 에어비앤비 같은 방을 주었습니다. 외국에서의 다툼은 조심해야겠기에 참고 다음날 연장은 하지 않았습니다. 주말에 방을 옮겨서 당했다고 생각합니다. 터키에서 어디를 가나 엄청 큰 국기를 볼 수 있습니다. 다문화 국가라서 마음을 한 곳에 모으기 위함이라네요. 참르자 언덕은 시민들의 휴일 표정을 보기에 좋은 곳입니다. 베식타시 지구는 보스포루스 해협의 유럽 쪽 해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터키에서 가장 높은 생활 수준을 자랑하는 지구로 여러 차례 선정되었습니다. 해안을 따라 트레킹하며 건너편 아시아 지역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해변 옆으로 카페나 레스토랑이 늘어서 있습니다. 비온 뒤에 개인 하늘은 감성을 자극하네요. 우리는 뚜벅이 여행객이라 보스포루스의 해협 주변의 풍경을 즐기며 두 시간 걸어서 돌아왔습니다. 이스탄불에서 마지막 일주일은 아주 만족도가 높고 가성비가 좋은 호텔에 머물러서 좋았습니다.
이곳에서 휴식을 취하며 view를 즐겼습니다. 마블 스위트 호텔은 일성급 호텔입니다. 탁심에서 가격 오만 오천 원 정도면 아주 착한 가격입니다. 방 공간이 넓고 조용하고 깨끗하며 친절한 일성급 호텔은 탁심에서 잘 없을 듯 합니다. 탁심 공항버스에서 내려 찾아갈 때 구글에서 여러 통로 중 탁심 광장을 지나가는 코스가 가장 편합니다. 베벡지구에 있는 루멜리 히사르까지 걸어왔다가 돌아왔습니다. 요새로 사용되며 세 개의 탑과 성벽으로 구성되어 있는 공원 같은 곳입니다. 베벡에는 view 맛집으로 유명한 베벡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루멜리 히사르에 관람하고 버스로 두 정거장 거리에 있습니다. 바다 산책길로 산책을 해보세요. 참 아름답고 편안합니다. 공항버스에서 내려 마블 스위트 호텔까지 걸어가면 이십 분쯤 걸립니다. 지리적으로 오르막은 완만하고 내리막이 길어서 찾아갈 때는 걸어가도 무난하지만 떠날 때는 힘들 것입니다. 떠나는 날 다른 손님을 먼저 태워준 다음 우리도 공항버스까지 태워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은 찾아가서 컨디션을 보시고 예약하시길 바랍니다. 성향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루멜리 히사르 입장료는 뮤지엄 패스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가는 방법은 탁심광장에서 사십, 사백일, 사십이 티 버스를 타고 루멜리 히사르 정류장에서 하차하시면 보입니다. 터키식 커피는 가루를 넣어 끓어서 줍니다. 가루를 가라앉혀서 먹어야 합니다. 맛이 독특합니다. 음식 재료를 밖에서 볼 수 있도록 윈도우에 진열해 놓습니다. 그릇에 담겨있는 야채는 오이, 토마토, 콩 종류가 섞여있는 메뉴입니다. 주문할 때 손가락으로 가리키면 다 통합니다. 터키 식당에는 일하는 모든 사람이 나이가 좀 있는 남자들 뿐입니다. 처음에는 여러 명의 남성들이 서빙하는 모습에서 이슬람인들의 사회 분위기가 인상적이었습니다. 구시가지 에입 지역에 있는 피에르로티 언덕에 올라가기 위해 케이블카 타러 왔습니다. 케이블카는 시내 교통카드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탁심광장 기준 대중교통으로 이십 분 정도 버스를 타고 갑니다. 대중교통 요금은 한 번 타는데 육백 원 정도입니다. 워낙 인기 많은 관광지 중 하나여서 주말에는 비추, 평일이면 추천드립니다. 저 멀리 골든혼 바다이 한눈에 보입니다. 가격도 저렴한 카페에서 내려다보는 전망은 일품입니다. 주말에는 자리 잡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언덕 위의 풍경도 멋지고 전망도 아름다우며 저렴한 카페까지 분위기가 좋습니다. 유럽과 아시아를 왕래하는 페리 안의 풍경입니다. 대중교통 요금으로 다니는 배 안에서 버스킹을 합니다. 터키인들은 아이들까지 따라 부르며 즐깁니다. 인기 있는 노래인가 봅니다. 마지막으로 히잡 쓴 여인들의 얘기를 해볼까요? 처음에는 낯설었는데 눈에 익어 서서히 신비하게 보였습니다. 다 같은 스타일인 것 같아도 자세히 보면 디테일이 다릅니다. 히잡과 옷 색상도 컬러풀하게 개성을 나타냅니다. 이스탄불에서 히잡 쓴 여인들의 매력과 호기심이 폭발하여 더욱 재미있었습니다. 눈만 보이는 이슬람인 옷을 입고 선글라스 머리에 올리고 귀금속, 팔찌, 손톱, 가방 등 화려하지만 신비함까지 뿜어냅니다. 석유 나오는 이웃나라 관광객일까요? 다음에 봐요. 안녕.